목사님, 뉴욕의 교회협의회
회장입니다.
회장으로 당선됨을 축하드립니다. 네. 옛날부터 우리 목사님은 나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목사님이 목회하는 교회를요 100억짜리 우리 교회에다가 나한테 기증을 했어. 그런데 목사님만 기증한 게 아니에요. 내가 발표 안 해서 그러지 연세 많으신 70대신 뉴욕에 있는 목사님들이요 도저히 후임자한테 물려줄 수가 없대. 물려주면요 다 이게 설교를 구약 성경의 기적은 믿을 수 없다 이렇게 설교해버려요. 그래서 내가 일생 목회에서 갖고 오는 교회 전광훈 목사한테 기증한 교회가 10개도 넘어. 10개도 10개도 넘어.
아멘.
그러니까 여러분 내 앞에 줄을 잘 서라니까. <laughs> 줄을 잘 서라니까. 그런데 거기에 이제 세계적인 복음 축제를 하는데 장소가 어디냐면 우리 전한나가 미국에서 중고등학교 다닐 때 제일 좋아하는 팀이 어디냐? 뉴욕에는 야구팀이 두 개가 있어. 양키즈가 있고 하나는 메츠가 있는데 메츠 스타디움 야구장이에요. 야구장. 그 관객만 5만 명. 아, 여기 또 써요. 근데 이게 스탠드만 5만 명인데 여기 야구하는 잔디 있잖아요. 여기까지 앉으면 10만 명이 10만 명.
예.
여기에서 복음대회를 하겠다 이거요.
아멘.
여기서 복음대회를 하겠다. 이거 한국 사람만 하는 게 아니에요. 전 세계 사람 다 초청했어요.
아멘.
세계 기록이 세워.
네.
그러면 내가 무슨 설교를 할지 내가 이미 준비할 필요도 없어. 나는요 100번 설교해도 요 말만 하려고 그래. 요 말. <laughs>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셨다.
아멘.
그가 우리를 고난당했다.
아멘.
내가요 이제 다빈이 데려가서 영어로 전 세계 통역을 할 테니까 이제 세계를 뒤집어 놓을 테니까.
아멘.
아멘.
네.
전 세계 막 이슬람이고 뭐고 다 뒤집어 쳐야 되는 거야.
아멘.
아니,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사람으로 왔던데 왜 말이 많아? 왜 말이 많냐고. 왜 말이 많냐 이거요. 할렐루야.
아멘.
야,
강사 선정한 이유가 있습니다, 목사님.
이유가 왜요?
네. 내년이 우리 교회 협의회가 50주년 되는 해입니다. 그러면 성경에서 50주년은 희년 아닙니까? 그 레위기 25장 10절에 보면은 자유를 선포하라 했잖아요. 근데 영적 자유는 어디에서 일어납니까? 복음의 사도 외에는 일으킬 수가 없어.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전광훈 목사님이 오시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<laughs> 그래서 목사님, 작년에 제가 이미 말씀을 살짝 드렸어요. 그리고 기도하고, 그리고 교회협의회 회장이 당선이 반드시 돼야 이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50년 역사에서 박수로 추대받은 회장이 없어요. 그 전에 워싱턴에 오셨을 때 전 목사님이 저에게 안수를 해주셨다고. 저도 아멘 했지요. 근데 이번 총회 때에 정말 제가 박수로 회장이 됐습니다. 아멘. 그리고 이 희년을 자유선포하면서 전 세계를 아예 이 복음으로 강타하고, 저는 개인적으로 주경신학을 다시 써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, 말씀은 못 드렸습니다만은 제가 지금 준비한 게 있어요. 몇 가지가 한번 띄워보실래요? 그냥 바로 넘겨. 저 이거 보세요, 목사님. 한번 넘겨보세요. 자, 넘기세요. 계속 넘겨보세요. 자, 이게 보세요. 세계 할렐루야에 대해 주제 성령의 나타남. 강사 누구예요? 강사 누구예요? 예, 준비했습니다. 다음. 예, 그 다음에 뭐요? 전 세계의 성령의 바람이 불게 하자. 예, 준비했습니다. 넘기세요. 다음. 계속 넘겨보세요. 예, 이게 많기 때문에 넘기세요. 넘기세요. 자, 그래서, 예, 거기 잠깐만. 한국에, 네, 그래서 한국의 유명한 가수들도 다 초청 준비하고 있고요. 일단 넘겨보세요. 예, 참여 지금 예상 인원이 12만 명, 전체 인원이 50만 명, 그 다음에 성가대만 17,000명입니다. 할렐루야. 예, 그리고 넘겨보세요. 예, 조직표가 이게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조직표. 예, 넘겨보세요. 이게 그냥 하는 게 아니고 한국 연결 담당 조직까지 돼 있고요. 넘겨보세요. 예, 그 다음에 이 홍보 유튜브, 신문 뭐 이거 할 담당자들 정하고요. 넘겨보세요. 예, 또 넘기고, 예, 넘기고, 예, 또 넘기고, 예, 넘기고, 이제 목사님이 좋아하시는, 여기는 뭐냐면 경기장 안에 들어가서 3분 동안 기도 담당할 30여 명의 목사님들이 선정이 돼서 정치, 사회, 경제, 뭐 마약, 동성애 이런 문제를 가지고 통성기도하면은 약 한 1시간 반 동안 통성기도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. 넘겨보세요. 자, 또 넘겨보시고, 예, 또 넘겨보시고, 예, 넘겨보시고, 넘겨보시고, 자, 이제 넘겨보시고 각 부서별로 이렇게 담당자들 넘겨보시고, 자, 이제 미국에 누가 나오는지, 그 다음에 연합성가대, 그래서 17,000명의 성가대가 이 메츠구장을 전 세계를 울려 퍼질 줄로 믿습니다. 주제는 할렐루야예요. 주제곡도 정했습니다. 할렐루야. 넘어가세요. 예, 넘기고, 자, 이제 목사님이 좋아하시는 게 나와야 되는데 넘기고, 목사님 이거 관심 별로 없으세요. 내가 볼 때. 넘기시고, 예. 자, 여기서부터입니다. 여기서부터. 미국의 상원 의원이 스피커로 나올 줄로 믿습니다. 아멘. 그래서 상원, 하원 목사님의 그 꿈에도 소원, 이 뉴욕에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준비됐습니다. 할렐루야. 넘겨보시고, 요번에 하원 위원장입니다. 저분이 하원 위원장이라고. 저분도 스피커로 나올 줄로 믿습니다. 아멘. 자, 넘겨보세요. 자, 그 다음에 저 Spanish 교회, 지금 그룹하고 10교회 큰 대형 교회들이 추천이 이미 다 됐고요. 넘겨보시고, 예, 넘겨보시고 Spanish Church. 그 다음에 미국 교회, 미국 교회의 뉴욕에서 가장 큰 네 교회의 목사님들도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예, 넘겨보세요. 자, 이거 보세요. 타임스퀘어 교회, 리버사이드 교회, 리드머 교회, 이 교회들이 다 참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넘겨보시고, 야, 저게 타임스퀘어, 아, 잠깐만요. 예, 저게 타임스퀘어 교회예요. 근데 여자 목사님이신데, 근데 약간 뭐 지금 뭐 그러곤 있습니다만, 어쨌든 이번에 세계 전도 이 집회 할렐루야 대회에 반드시 초청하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면 뉴욕의 가장 큰 네 미국 교회가 다 연합해서 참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예, 요까지만 봅시다. 요까지만. 예, 요까지만. 예, 이제 안 보셔도. 예, 간단하게 이렇게.
자, 언제? 날짜가 언제야?
그래서 9월 지금 올 초가 돼야 그 매치구장에 대한 스케줄을 짠답니다.
내 친구장이 결승까지 가버리면 시간이 늦어져.
아, 그래서 네네네.
빨리 떨어져야 돼.
<laughs> 그래서 이제 그거를 초에 상의를 하기로 했습니다.
그렇지.
예정은 9월, 10월입니다.
그렇지.
예, 예.
자, 한번 뒤집어집니다. 로마가 바울에 의해서 뒤집어지듯이 내년 9월 달에 전 세계가 뒤집어지도록 해요.
아멘.
딱 두 가지요. 방법은 뭐냐? 바울식이요.
아멘.
복음과 성령 세례라.
아멘.
이것만이 세계를 뒤집을 수 있어요. 우리 목사님 박수하겠습니다.